자, 이제 확통, 자, 삼십 번 봅시다. 자, 확통 삼십 번이야. 자, 동전에, 음, 동전 다섯 개가 있는데, 첫 번째 동전은 앞면, 앞. 두 번째 동전도 앞. 세 번째 뒤. 뭐 네 번째도 뒤, 뒤, 뒤 이렇게 있나? 음, 이렇게 다섯 개의 자, 동전이 있습니다. 자, 문제에 뭐라고 했어? 주사위를 던졌을 때 오 이하가 나오면 그 번째에 있는 동전을 뒤집는다. 자, 그 다음에 뭐가 나오면? 육이 나오면 전체를 다 뒤집는다. 그랬을 때 세 번 시행했을 때, 시행했을 때, 세 번 시행했을 때 모두 앞면이 되도록 하는, 모두 앞면이 되도록 하는 확률을, 어, 확률 값을 계산하시오 라는 게 문제야. 세 번 해야 돼. 세 번 해서 모두 다 앞면 나와야 돼. 자, 그래서 자, 첫 번째 경우는 몇 번 나오고 일 번 나오고 이 번 나오고 육 번 나오면 얘 뒤집고 얘 뒤집고 육 나왔으니까 전체 다 뒤집으면 세 번 만에 다섯 개가 다 앞면이 되겠지. 그래서 처음에 일 나올 확률 육분의 일, 이 나올 확률 육분의 일, 삼 나올 확률 육분의 일, 육 나올 확률 육분의 일이니까 자, 이것의 세제곱에다가 그치? 다 봐봐. 얘를 다 뒤집어. 얘 다 뒤집고 나 그런 다음에 다시 일 번, 이 번 나와도 다 앞면이 되겠지. 그래서 요 순서 정해주면 되겠죠? 그래서 삼 팩토리얼 되겠네요. 그래서 얘가 몇이 되는 거야? 삼십육분의 일 되나? 음. 자, 두 번째. 자, 두 번째. 자, 세 번 만에 뭐가 나와야 돼? 모두 다 뒷면이 나와야 돼. 세 번 만에. 그러니까 얘 뒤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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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되겠네요. 그치? 삼 번 나오고 사 번 나오고 오 번 나와도 세 번 만에 모두 다 앞면이 나올 수 있겠지? 삼분의 일 나오고, 아, 삼 나오고 처음에 두 번 사 나오고 오 나오고 하면 되는 거니까, 자, 확률은 자, 육분의 일에 세제곱 될 것이고요. 얘 순서 배열해주면 되겠지? 음, 삼 팩토리얼. 그래서 삼십육분의 일. 자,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들은 이것도 이때 다 둘 더해서 결국 열여덟분의 일 되겠죠?